오늘 라이브는 어, 발치 투혼이기 때문에 좀 알아들어요. 여러분, 저 사랑니가 뽑았어요. 내가 사랑니 뽑으면 알려준다 했잖아. 웃냐? 내가 아픈 게 재밌냐? 어느 쪽 뽑을게요. 또 <laughs> 여기 위아래 뽑았어요. 치통샷 가능. 저번보다 덜 아픈 것 같아요. 제가 썰을 풀자면 저번에 이쪽 뽑았었을 때 기억이 잘 안 나는데,
사랑니 썰 알려드릴게요. 사랑니를 빼고 온 당일에 제가 혹시 사진 올린 거 보셨나요? 지선 언니가 왔는데 일단 엄청 붓긴 했는데 막 조금 귀엽더라고, 귀엽게 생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뭐 야, 귀엽게 생겼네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막 지선 언니가 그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언니가 갑자기 아, 점점 아픈 것 같아 이러는 거예요. 그러더니 갑자기 막 침대에서 내려가더니 막 돌아, 돌아다니는 거예요. 안절부절 돌아다니면서. 근데 갑자기 눈에 그렁그렁 눈물이 맺히면서 막 우는 거예요, 지선 언니가. 뭐 제가 어떻게 해줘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거의 그렇게 아파하는 걸 처음 봐가지고 혼자 막 얼음찜질하고 지선 언니가 풍선, 풍선 엄청 쐬고 하면서 잠들더라고요. 그래서 풍선이 아니라 이건 뭐 아, 선풍기. 그래가지고 내가 아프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부르라고 하고 또 되게 뭐라 그러시네, 불러서.
근데 오늘 진짜 안 아프게 보여서 뭔가 뽑으면서도 어? 어? 이러면서 뽑았어. 아 맞아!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? 짜라란, 하얀색 그리스도퍼.
복화술 연습하자.
아니 복화술도 혀를 써야 말을 할 수 있는데 지금 혀가 안 움직여. 아니 왜 날 불쌍하대? 내가 캔 건데? 웃긴 하고 나 사랑니 빼고, 나 지금 사랑니 뽑은 지 한 시간도 안 했거든? 사랑니 뽑고 인증해주는 거 나 약속 지킬까? 제 사랑니는 이제 없습니다.
지원 언니랑 하영 언니도 뺐는데 지원 언니는 그 사랑니 뺀 날 제가 방에 들어갔는데 혼자 이렇게 웃고 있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언니 뭐 재밌는 일 있어요? 이랬는데 울고 있는 거예요. 혼자 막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누가 울어? 왜 울어? 이랬는데 어, 너무 아파 이러면서. 더 웃긴 거 한양 아프다고 집에 갔다 그날.
지금 집에 가고 싶어. 그래?